What's up, guys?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제 삼 학년 일 학기 기말고사 끝났기 때문에 오늘 한번 시험 직후 저의 브이로그 찍어보려고 합니다. 시험 직후에 바로 칠 교시예요. 오늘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일단은 오늘 일정, 학교 가기, 알바 갔다가 다시 집에서 운동하기, 아주 간략합니다. 학교에서 뵙겠습니다. 저 이제 학교 근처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. 오랜만에 샀습니다.
브이로그는 좀 부끄러워. 진짜 리바 진짜 이거야.
골렘이냐?
아, 상체 이만한데 하체 가 보통 사람 하체 이렇게 되잖아. 근데 리
아니, 지금 이제 점심시간까지 삼십 분 남았습니다. 너무 배고프긴 한데 삼으로 참아보겠습니다.
Massive shout out to. We we're gonna we're gonna go to gym right now. Um,
오케이, 한 번 더.
야, 성장했다. 안 버텨지는데? 아니 왜? 애들 야, 왜, 왜 커플 많잖아 우리 학교. 야, 여자가 들어오긴 했어. 우리 학교 커플 많잖아. 여자가 들어오긴 했는데.
도착했습니다. 아, 전 그럼 알바 끝나고 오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알바가 드디어 끝났습니다. 네, 옷 갈아입었고요. 이제 집 가서 운동 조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이제 집 도착했는데요. 손바닥이 계속해서 찢어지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아파요. 알바 끝나고 집 도착했는데 집에서 좀 많은 동작으로 집에서 많은 동작으로 운동하기에는 좀 좁은 것 같아서 좀 나가서 야외 운동하려고 합니다. 네, 네, 갑시다. 오늘의 훈련은 planche front 빡세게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최근에 여기 전완근 쪽에 또 이상한 생명체가 살고 있어가지고 아프거든요. 아, 그래서 스트레칭은 제대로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.
방금도 살짝 버티. 미치겠네. 오야, 방금 내 파. 때려쳐, 때려쳐.
오늘의 브이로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아, 알바하고 운동하니까 이제 너무 힘드네요. 아, 미칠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운동 영상 아니면 브이로그 영상 둘 중에 하나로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